신계통 신물질, 저항성 응애 전문약. 알부터 유충, 성충까지 더 빠르게, 더 오래 다 잡는 노블레스.
응애는 우리가 밀식으로 과선이 있기 때문에 해마다 응애 피해를 많이 봤어요. 예, 근데 노블레스를 치고 난 다음에 배가 충실히 잘 자라가지고, 예, 지금 아주 좋습니다, 기분이.
제가 지금 써본 노블레스는 알서부터 해서 성충까지 전부 방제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부분이라서 효과를 많이 지금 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응애의 세포 호흡을 억제하는 작용기작의 노블레스는 약효를 발휘하는 방법이 기존 응애약과 다릅니다. 그로 인해 기존 약제에 저항성이 생긴 응애도 빠르게 오래오래 방제하고 알부터 유충, 성충까지 전 세대에 탁월한 약효를 발휘합니다. 응애의 알에 노블레스와 다른 응애약을 처리해봤습니다. 6일이 지나자 무처리구의 응애알이 부화하고 곧이어 대조약제를 처리한 알도 부화했습니다. 그러나 노블레스를 처리한 알은 부화하지 않고 그대로 멈췄습니다. 이번에는 응애 성충에 노블레스와 다른 응애약을 접촉시켰습니다. 6시간이 지나자 노블레스에 접촉한 응애가 쓰러져 죽은 모습이 보이시죠? 반면에 다른 약제에 접촉한 응애는 여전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천적과 유용곤충에도 노블레스는 안전합니다. 노블레스를 처리한 뒤영벌은 계속 생생하게 날아다니는데 대조약제를 처리한 벌은 독성으로 인해 움직임이 둔해졌습니다. 노블레스는 IPM에 적합한 안전한 살비제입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서 효과도 좀 빠른 것 같고 지속되는 지속시간도 45일 정도면 지속시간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긴 편이거든요.
예, 노블레스를 치다 보니까 횟수도 줄고 더군다나 응애도 없고 또한 인건비도 절약되고 품질도 아주 좋습니다.
명품 농산물을 위한 경제적인 응애약. 저항성 응애, 알부터 성충까지.
알하고 성충하고 같이 방제가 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빠르고 오래가고 다 잡고. 응애약의 팔방미인 노블레스.